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로 욥기 시작하겠습니다. 이욥, 이 말은 이 책의 히브리 제목인데 이 이름에서 두 가지 의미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핍박을 받는 자라는 뜻이고, 두 번째 다른 하나는 회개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핍박이라는 단어에서 유래되었는지 아니면 돌아오다, 회개하다라는 의미를 지닌 아랍어에서 유래했을지 정확하게 정의할 수는 없지만 어느 이름이든 두 이름 다 책의 내용에 부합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욥기를 통해 우리의 상황 또한 고통 가운데 머물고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기보다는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길 바라면서 우리 욥기 속에 이어가 볼게요. 욥기, 이 책의 근본적인 질문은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전능하신 분이시라면 왜 의로운 사람이 고통을 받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게 고난 자체는 중심 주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초점은 욥이 그 고난으로부터 무엇을 배울 수 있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욥기는 하나님의 전적인 절대적 주권에 대해 굉장히 적극적으로 담고 있는 그런 책이에요. 욥은 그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것, 부요함과 가족, 그리고 건강을 갑작스럽게 재난으로 잃어버리고 왜? 라는 질문과 함께 끊임없이 씨름해요. 전개되는 욥기의 내용을 살펴보면 하나님과 사단 사이의 이 토론으로 시작해서 욥과 그 친구들 간의 이 지상에서의 논쟁으로 장면이 옮겨지고 하나님께서 던지시는 일련의 질문들로 그 끝을 맺고 있습니다. 친구들과의 세 번에 걸친 토론 중에 욥의 친구들은 이 욥이 고통을 받는 이유를 죄에서 찾으려고 해요. 욥은 여러 차례 논쟁이 진행될수록 감정이 격해지는 그런 반응을 보여요. 처음 욥은 친구들의 판단을 비난하지만 나중에는 자신의 심판자요 피난처 되신 하나님께 이제 호소하게 됩니다. 이후에 하나님께서 욥에게 말씀하심으로써 논쟁의 끝을 맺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 말씀을 통해 모든 세계를 창조하시고 보존하시는 분으로서의 하나님 당신의 능력과 지혜를 드러내십니다. 이때 욥은 자신의 무지와 미천함을 인정하게 돼요. 욥은 아무런 항변도 할 수 없었던 거죠. 하나님께서 두 번째 말씀을 통해서 당신의 절대적 주권을 드러내시면서 통제할 수 없는 것을 통제하시는 당신의 능력에 대해 이 두 가지 실예를 통해서 욥에게 도전하십니다. 이때 욥은 자신의 과오를 인정하면서 회개하는 마음으로 응답해요. 하나님께서는 욥의 개인적인 이 고통에 대해서 아무런 언급도 하지 않으셨고 그동안 벌어졌던 논쟁의 실제적인 논점은 거의 다루지 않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왜? 라는 자신의 물음에 답을 얻습니다. 욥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자 욥의 삶이 달라졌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욥기는 우리의 상황과 환경, 지금 처한 곤경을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치부하는 말씀이 아닌 고난 뒤에 숨겨진 그 참뜻을 이해하고 지금은 내가 받아들일 수 없는 그 하나님의 뜻을 어렴풋이나마 엿볼 수 있는 지혜서예요. 욥의 지혜가 우리의 지혜가 되고 욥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 우리 또한 넘어섬의 은혜 그리고 회복됨의 축복을 경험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욥기 함께 읽어봅시다.